안녕하세요. 사람 인생 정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고 하더니 저희 시모가 딱 그 모양새 같네요. 저희 부모님은 경북 예천에서 농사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는 대학을 타지에서 다니게 되었어요. 그렇게 자취생활을 하며 대학을 다니던 중 다른 대학의 법대생을 소개받게 되었고 그 남자랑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소개팅 이후 저희는 만남을 갖게 되었고 졸업 이후까지도 꾸준히 연애를 하며 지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마케팅 관련 회사에 입사를 해서 근무를 하고 있었고 신랑은 사법고시를 준비하며 집에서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었습니다. 공부를 하는 남자친구를 위해 저는 주말이면 도시락을 싸서 근처 정자에 앉아 밥을 먹곤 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너랑 놀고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공부할까? 아니야. 난 이렇게 같이 밥 먹는 걸로도 좋아. 내가 오빠 공부하는데 방해되면 안 되지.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돌아가는 길에 한 중년의 여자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아가씨, 잠깐 나 좀 볼 수 있어? 네? 무슨 일이세요? 나 제 엄마 되는 사람인데 잠깐 얘기 좀 해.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나는 아가씨 어머님이 될 생각이 없고 공부하는 우리 아들 앞길을 막지 말라고 말하려고 왔어. 공부해야 하는 애 불러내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나 한두 번 본 거 아니에요. 내 아들 인생 망치지 말고 아가씨 인생 살아요. 그렇게 시모와의 악연은 첫 만남부터였습니다. 그때 제가 헤어졌어야 했는데 저도 오래 만나다 보니 이런 일로 쉽사리 헤어질 수가 없더라고요. 연애를 한 시간이 아까웠고 이만한 사람이 또 없다는 어리숙한 마음 때문이었죠. 그 일이 있고 몇 달이 채 지나지 않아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임신에 저는 놀라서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고 신랑은 본인 책임이라고 하며 가장으로서 책임을 질 테니 믿어달라고 했습니다. 결국 하룻밤의 실수로 예상보다 빠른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상견례를 하는 날에도 시모가 판검사 될 아들 앞길 막는다며 네가 정말 잘해야 한다. 애 핑계대고 우리 아들 앞길 막을 생각하지도 마라. 너는 정말 복받은 거다. 등등 저희 부모님이 듣기에 기분 나쁜 소리를 하는 바람에 한번 파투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후 신랑이 저희 부모님께 가서 몇 날 며칠 무릎을 꿇고 싹싹 빌어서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 부모님은 저보고 기죽지 말라고 하며 수도권에 전세를 두고 있던 집을 저희에게 내어주었습니다. 명의를 내어준 건 아니지만 저희는 당장 급하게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결혼을 해야 해서 번개불에 콩 볶듯 결혼을 해서 그 과정에서의 다툼은 잘 생각도 안 나네요.
제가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이 있긴 했지만 입사 이 년 만에 결혼을 하게 되어서 그 금액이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빠듯하게 아껴서 살림을 지내고 있었고 신랑도 이러한 경제 사정을 알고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나가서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기를 낳기 전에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아기를 낳고 나니 정말로 분유값을 벌러 나간다, 기저귀값을 벌러 나간다 이런 말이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본인 손주는 예쁘다고 시모는 가끔 집에 와서 아기를 보곤 했습니다. 맨날 돈 없다고 돈돈거리지 말고 분유 같은 거 말고 모유 먹여. 그래야 면역력도 좋고 경제적으로 좋잖니. 저도 그러고 싶은데 제가 모유가 잘 안 나와서 어쩔 수 없네요. 넌 어떻게 애가 멀쩡한 구석이 하나도 없니? 그래도 요즘엔 분유에도 영양성분이 많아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 재하, 시험 준비는 잘 돼가냐? 네, 아, 매일 공부하고 있어요. 감시라도 하듯 시모는 늘 신랑이 공부를 하고 있는지 물어보았고 저희는 암묵적으로 신랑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걸 비밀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만 흘러갔고 일 년 정도 지나서는 남편도 공부보다 돈을 벌어야 할 때인 것 같다고 하며 작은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시작했어요. 시부는 당연한 선택이라며 신랑의 편을 들어줬지만 시모는 이런 시간들이 다 투자라고 하면서 극구 말리던 모습이 눈에 선하네요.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저도 다시 일을 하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일도 하다 보니 그나마 생활에 조금 여유가 생기기는 했고 가까이 사는 시댁에 주말이면 과일이나 고기를 사서 저녁도 같이 먹었습니다. 제가 시부모님께 할 수 있는 최선의 애교이자 저 나름대로의 노력을 하며 지내던 시간이었어요. 그해 신랑의 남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련님은 대기업 연구직으로서 있으면서 벌이도 안정적이고 성격도 엄청 서글서글했어요. 그런 도련님의 결혼 소식에 저도 축하를 했고 저에게 동서가 될 도련님의 여자친구가 시댁으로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도련님이 여자친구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하지 않아서 시부모님도 아는 정보가 없는 상태였고 역시나 면접 같은 식사 자리가 이어졌습니다. 부모님은 뭐 하세요? 그냥 시골에서 지내세요. 형제는 어떻게 돼요? 여자가 많은 집은 시끄럽다던데. 저랑 여동생 둘뿐이에요. 근데 우리 아들보다 나이가 많은데 혹시 애 잡고 그런 거 아니죠?
네? 아니요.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시모는 예비 며느리에게 못마땅하다는 듯이 킥킥거리며 이야기를 하다가 도련님이 예의 차려달란 한마디에 표정이 싹 바뀌더군요. 그러면서 우리 며느리, 우리 며느리 하는 그 꼴이 얼마나 웃기던지. 그러면서 저를 마치 시녀 부리듯이 음료 가져와라, 선물로 들어온 꽃빵 챙겨와라 등등 동서가 될 사람 앞에서 저에게 계속 일을 시켰어요. 바보 같은 신랑도 옆에서 의사면 이제 아파도 아무 걱정 없겠다고 좋아하고 정말 저만 빼고 다 행복해 보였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도련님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첫 명절이 되었고 저는 언제나처럼 회사에 연차까지 내고 명절을 준비하러 갔어요. 그런데 당연히 와 있을 줄 알았던 동서가 도착을 안 했길래 저는 시모에게 전화를 해보겠다고 했더니 바쁜 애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동서가 대학병원의 의사라도 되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개인 병원에서 페이닥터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그 병원이 동네라서 명절 연휴 내내 휴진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회사의 특성상 당직이 있고 그 해에 제가 명절 전날 당직에 걸리는 바람에 연차를 쓰고 시댁에 가게 된 거고요. 어머님, 저는 원래 오늘 회사 가는 날인데 온 거예요. 동서는 쉬는 날이니까 당연히 와야죠. 너 같은 애랑 걔가 같니? 그리고 첫 명절부터 애 잡겠다는 거야 뭐야? 너는 맏며느리 아니니? 나중에 이 살림 다 네가 해야 하는데. 그럼 다음 명절부터는 동서도 오는 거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하는 거지. 하기 싫으면 너도 그냥 가라. 나 혼자 할 테니. 아, 그런 말은 아니고요. 일하기 전에 달달하게 믹스커피 한잔 하고 할까요? 일 년 동안 시모의 비위를 맞추다 보니 나름대로 요령이 생겨서 믹스커피를 한 잔씩 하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일을 마치고 보니 동서가 저에게 문자로 몸이 좋지 않아 못 갔다고 미안하다는 연락이 와 있더군요. 그 문자를 보는데 괜히 저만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그러냐고 하며 넘겼고 명절 당일에 동서의 얼굴을 보니 아팠다는 말은 거짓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명절까지 잘 마치고 나서 저는 친정집으로 갔고 오랜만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명절이 지나고 며칠이 지난 후 동서가 연락이 와서 그날 일을 돕지 못해 미안하다며 밥이라도 함께 사겠다고 했고 저희는 그렇게 함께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형님, 혼자 일하느라 고생 많으셨죠? 제가 요즘 몸이 통 안 좋았어요. 다음번에 꼭 같이 해요. 아, 아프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첫 명절 보내보니 어때요? 어머님, 아버님도 다 너무 잘해주셔서 어려울 것도 없었어요. 저는 형님만 잘 따라하려고요.
의사 동서는 나이도 저보다 많으면서 저에게 얼마나 살갑게 굴던지 참 미워할 수가 없더라고요. 처음 집에 인사를 오고 난 후에도 시댁에서 동서가 나이가 많으니 그냥 언니 동생 하며 지내라고 했지만 동서가 그러면 안 된다고 꼬박꼬박 저에게 존대를 했거든요. 그 이후 저는 동서와 종종 만나 저녁을 먹기도 하고 시간을 보냈습니다. 타 지역에서 결혼하고 아이 낳느라 경력 단절되고 새로운 직장도 들어간 지 오래지 않다 보니 친구라고 할 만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런 저에게 동선 큰 의미였어요. 그렇게 몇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늦게 퇴근하는 저와 저녁을 먹기로 약속한 동서는 저를 데리러 왔습니다. 빵빵! 회사 앞에 검은색 번쩍번쩍한 벤츠차가 보였고 창문을 내리며 동서가 저를 향해 인사를 하더군요. 아, 역시 의사는 다르네. 동서 찾았어요. 결혼할 때 어머님이 사주신 건데 물량이 밀려서 이제야 받았어요. 어머님이요? 네, 형님 결혼할 때 집 해주셨다고 차밖에 못 해줘서 미안하다고 하시던데요. 덕분에 저도 예물예단하느라 혼났네요. 그게 무슨 말이야? 나 결혼할 때 아무것도 안 해주셨는데? 어, 어머, 아, 제가 말 실수를 했나 봐요. 죄송해요. 저는 아닐 거라 생각하며 주말에 시댁에 찾아갔습니다. 마침 교회를 다니는 시아버지는 집에 없고 시어머니 혼자 집에 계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화색을 하면서 들어오라고 했어요. 너 마침 잘 왔다. 안 그래도 어제 저녁부터 허리가 안 좋아서 설거지를 통 못했는데 온 김에 설거지 좀 해줘. 어머님, 저 할 말이 있어서 온 거예요. 무슨 말을 하려고 시어머니 앞에서 인상을 써? 어머님, 동서한테만 차 사주셨어요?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 그래, 내가 사줬다. 저 결혼할 때는 한 푼도 안 주시더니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차별하세요? 아니, 의사 선생님이 버스 타고 출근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앞으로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고 투자한 거야. 그럼 저는요, 한 시간 반씩 꼬박 버스 타고 다니는 저는 왜 안 사주세요? 내가 차 사주면 뭐하니? 그 유지비는 어떻게 감당하려고? 너처럼 천한 것들은 버스도 감지덕지야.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집으로 돌아갔고 마침 집에 있는 신랑을 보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시모와 신랑의 사이가 멀어지면 지금보다 나을 거란 생각을 했던 것도 같아요. 동서만 차를 사준 걸로 서운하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시모가 머리채를 잡고 흔들었고 시모가 너무 무서워서 더는 시댁에 못 가겠다고 저는 그렇게 말을 해버렸어요.
신랑은 시모에게 본인이 연락해 보겠다고 했고 아니나 다를까 시모는 수화기 너머로 십 원짜리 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일로 몇 달을 시댁에 발걸음조차 하지 않았고 신랑도 못 가게 했어요. 그랬더니 몇 달 만에 시모가 전화가 와서는 애미 네 차도 사뒀으니 이번 주에 집으로 와! 한마디를 하고 끊으셨습니다. 사실 벤츠 같은 걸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국산차 정도는 사주셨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아니 웬 장애인용 엘피지 중고차를 사뒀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희 집 형편에는 연비가 좋은 차를 타야 하는데 집에 장애인이 없으니 중고로 차를 샀다고 하는데 이게 이해가 되세요? 제 눈에는 그냥 차 사주기 싫어서 어디서 굴러다니는 중고차를 사온 것 같았는데 그걸 또 저더러 가지라고 싫으면 말라고 하더라고요. 중고차 딜러는 이 차가 좋은 거라며 제 옆에서 떠드는데 제 눈에는 비릿한 웃음을 짓고 있는 시모의 얼굴만 보였어요. 어머니, 저 차 필요 없어요. 제가 버스 타고 다니는 거 보시고 친정 어머니께서 차 사주셨거든요. 출고되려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어머, 그러니? 내가 사주고 싶었는데 안 그래도 되겠네. 네가 안 받겠다고 한 거니까 앞으로 서운해하지 말거라. 서운한 건 제 마음인 건데 그걸 어떻게 하라 마라 하세요. 차라리 그 돈으로 가방이나 하나 사주던가요. 기어이 뭔가를 받아내겠다는 거니? 그럼요. 저도 엄연히 이 집 며느리인데 대우는 해주셔야죠. 이 나이에 며느리가 제대로 된 가방 하나 없이 다니면 사람들이 흉봐요, 어머니. 시모는 부들부들거리면서 그깟 가방 비싸봤자 차보다 비싸겠냐고 하면서 결국 백화점으로 가서 저에게 칠백만 원짜리 샤넬백을 사주셨습니다. 중고차가 육백만 원이었는데 가방이 칠백만 원이니 차보다 비싼 가방을 산 거죠. 아, 그리고 차 가격만 봐도 아시겠죠? 연식이 얼마나 오래된 차를 가져온 건지 시모는 거의 개거품을 물 기세였고 옆에 따라온 신랑도 저를 보며 너무한 것 아니냐고 했지만 동서보다 못한 취급받는 게 그럼 당연한 거야? 하고 말을 하니 입이 쏙 들어가 버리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에 저는 친정 부모님이 사주신 그랜저 차량을 타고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시모는 제 차를 보더니 아반떼를 타고 다니는 신랑의 차보다 크고 좋으니까 둘이 차를 바꿔 타라고 하기 시작하더군요. 차를 자랑하러 갔다가 되려 차를 뺏길 위기였어요. 너 만나느라 애 사법고시도 떨어지고 돈 버느라 일하는데 딱하지도 않니? 그리고 원래 큰 차는 남자가 타는 거야.
장거리 운전할 땐 신랑이 해요. 그런 거 말고 출퇴근할 때도 다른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있잖니. 얘가 이렇게 살고 있을 때가 아닌데 네가 몸을 함부로 굴려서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보답하는 마음으로 차도 바꾸고 사돈한테 집 명의도 이제 그만 달라고 해라. 제가 몸을 함부로 굴려요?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신랑의 뺨을 있는 힘껏 때렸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눈에 있는 실핏줄이 다 터질 것 같았거든요. 신랑은 아무 말도 못하고 시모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제 뺨을 때리고 머리채를 휘어잡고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신랑은 그런 시모를 향해 무릎을 꿇고 하지 말라며 말렸어요. 시모는 허탈하다는 듯이 땅바닥에 주저앉았고 신랑은 그제야 시모에게 그동안의 비밀을 이야기했습니다. 고등학교 내신 점수에 맞게 아무 사 년제 법대에 원서를 넣었고 운이 좋게 합격을 한 신랑은 대학교에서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법대라는 타이틀 때문에 시부모는 판사가 될 거다, 검사가 될 거다 그런 말이 많았고 신랑은 어쩔 수 없이 계속 공부를 하는 척 했대요. 대학을 졸업하고 난 이후에도 시모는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그 모든 걸 회피하고 싶었던 신랑은 결국 계획적으로 저를 임신시켰어요. 아기 출산 이후 저는 신랑에게 계속 공부할 것을 권했고 신랑은 그제야 모든 걸 털어놨어요. 차라리 아르바이트나 하는 지금의 생활이 더 좋다고 하면서요. 시댁에는 신랑이 공부를 하고 있다고는 했지만 사실 결혼 이후 신랑이 공부한 적은 없었고 저는 이 사실을 시댁에 이야기를 하려고 했어요. 제가 신랑의 앞길을 막은 게 아니고 오히려 제가 피해자니까요. 정말 아이만 없었으면 당장이라도 이혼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신랑이 시댁에 말을 했다고 저에게 거짓말을 했더군요. 결국 저만 신랑 앞길 막은 여자가 되어 있었네요. 잠시 머뭇거리던 시모는 다시 저를 향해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며 소리쳤습니다. 신랑은 시모를 향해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하고는 제 손을 잡고 집으로 갔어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집에 가서 신랑이랑 정말 대판 싸웠네요. 신랑은 그 자리에서 왜 옛날 얘기를 꺼낸 거냐고 화를 냈고 저는 와이프가 몸을 함부로 굴린다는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는 당신이 이상한 거라며 큰 소리를 쳤죠. 신랑은 저를 보고 시댁이랑 잘해볼 생각이 아예 없는 사람 같다고 말하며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답답한 저는 동서를 만나 하소연을 했고 그래도 같은 여자라고 동서는 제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형님, 근데 웃긴 게 뭔 줄 아세요? 어머님이 사주신 그 차요. 할부금을 우리 신랑이 내고 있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동서? 어머님이 다달이 신랑한테 할부금을 보낸다고 했는데 몇 달 보내고 그 이후로 돈을 안 보낸대요. 아, 진짜? 그렇게 몇 달 내놓고 결혼할 때 저한테 그렇게 많이 뜯어가신 건가 좀 배신감 들기도 해요. 아, 미안해, 동서. 와, 어머님 참 한결같으시네. 다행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동서네는 차 할부금을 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시모가 처음 동서가 들어왔을 때 경제적으로 시댁에 지원을 많이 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뭐 저희랑 용돈도 같은 금액을 드리고 뭔가 할 때마다 똑부러지게 일을 처리해버리니까 마음에 안 들었는지 할부금을 아예 안 내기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특히 도련님은 성격이 신랑처럼 우유부단하지 못해서 그런 부분이 칼이었고 동서를 잘 싸고 도니까 뭐라고 할 틈도 없었을 거예요. 결국 어리숙한 신랑이랑 결혼한 저한테만 계속 괴롭히고 있었던 거죠. 신랑은 그렇게 집을 나갔고 사 일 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도 아빠를 찾고 저도 걱정이 되어서 끈질기게 연락을 했어요. 시모에게 가서 사과를 하라는 조건으로 신랑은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시모를 찾아가 사과를 했습니다. 그래도 부모가 보는 앞에서 자식을 때린 건 제가 생각해도 너무 우발적이었거든요. 시모도 큰일을 겪어서 그런지 저에게 그동안 미안했다며 사과를 했고 저는 저희 사이의 모든 일이 이대로 끝이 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딱 여기까지만요. 한 이 년 정도는 무탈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적당히 선을 지키면서 그럭저럭 말이죠. 그런데 최근 다시 시모가 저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했고 시모뿐만이 아니라 신랑까지도 저를 무시하며 다른 사람처럼 행동을 하더군요. 그 이유도 몰라서 저는 어리둥절할 뿐이었죠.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이번 설날을 앞두고 제가 빙판길에 미끄러져서 손목인대가 늘어나서 반깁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명절 준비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시댁에 전화를 했고 시모는 제가 아프니까 제사 준비도 못할 테니 그냥 기성식품을 사서 차례를 지내야겠다고 했어요. 동서가 일을 돕겠다고 했지만 시모는 다 같이 하는 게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하면서 계속 업체에 주문을 하겠다고 했고 정말로 차례 음식을 사서 지냈어요. 이후부터 무슨 일만 생기면 제사를 안 지내서 그렇다느냐 저에게 트집 잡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보, 요즘 어머님 제사 이야기 너무 많이 꺼내는 것 같지 않아? 당신이 몸 관리 못하고 칠치지 못하게 다니니까 그런 거지. 나 주말에 워크숍 다녀오니까 그런 줄 알아? 회사에 사람도 몇 명 없는데 무슨 워크숍을 한 달에 한 번씩 가? 또, 또, 또! 의심한다. 당신은 왜 그렇게 나를 못 믿어서 안달이야? 나도 힘들게 돈 벌어. 알겠어. 조심히 다녀와.
신랑은 거의 매달 워크숍을 갔고 이건 직장 생활을 해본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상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워크숍을 갈 때마다 다른 직원들이랑 같이 차를 타야 한다고 제 차를 타고 다녔고 블랙박스는 언제나 꺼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블랙박스를 끄고 다닌 걸 안 건 가벼운 접촉사고가 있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합의를 하고 보냈다고 하길래 제가 영상을 보려고 블랙박스를 만져봤을 때 알았어요. 너무 이상하고 수상한 그 사람의 행동에 워크숍을 간다는 그날 차에 작은 녹음기를 하나 넣어두었어요. 워크숍에 다녀온 뒤에 신랑은 피곤하다고 하며 바로 잠에 들었고 저는 밖으로 나가 그 녹음기를 재생해 보았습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신랑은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보다 더 놀란 건 그 대화 내용 중에 시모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어머니 전에 보니까 더덕 좋아하시던데 이번에도 더덕정식 먹으러 갈까? 좋지. 우리 빨리 결혼하면 좋겠다. 저와 이혼하고 재혼을 계획하고 있는 신랑을 보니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잘 알겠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동서가 병원에서 일을 하니까 폭행 진단서 떼고 저를 가정폭력 사유로 해서 소송을 할 거라고 하더군요. 위자료를 받아내려고요. 제가 그 인간이랑 살면서 제대로 된 산후조리도 못하고 애 보고 일하고 얼마나 아끼고 바쁘게 살아왔는데 저도 이렇게 당하고 있을 수는 없어서 제 나름대로 증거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 녹음기는 물론이고 신랑 차의 블랙박스 그리고 회사까지 퇴사를 하고 신랑의 뒤를 미행했습니다. 모텔에 들어가는 모습, 나오는 모습까지 카메라에 담았어요. 그러는 사이 어느덧 시모의 칠순잔치 날이 되었고 시댁 식구들은 예약해둔 한식당에서 밥을 먹게 되었어요. 밥을 먹고 동서도 준비한 선물을 드리고 신랑도 준비한 상품권과 선물을 드렸죠. 그리고 저는 제가 이날을 위해 준비해온 깜짝 선물을 하나 더 꺼냈고 시모는 반짝이는 눈으로 제가 준비한 커다란 선물 상자를 보고 있었어요. 요즘 유행하는 풍선 선물인데 커다란 상자를 열면 헬륨 풍선이 튀어나오고 그 밑으로 돈이 줄줄이 나오는 그런 이벤트형 선물 상자였죠. 시모도 설레는 마음으로 상자를 열었고 그 안에서 나온 풍선은 천장까지 빠른 속도로 올라갔고 돈이 있어야 할 자리에 신랑과 낯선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제가 넣어둔 봉투에는 이혼 서류가 들어있었고요. 아무리 참고 지내려고 해도 인간 같지 않은 사람들이랑은 못 지내겠네요. 저 이 사람이랑 이혼할 거고요. 그 여자 찾아가서 상간녀 소송도 하고 양육권 소송도 할 예정이니 각오 단단히 하고 계세요. 아마 잊지 못할 생일 되시겠네요.
저는 그 말을 끝으로 자리를 떠났고 뒤에서는 시모에 찢어지는 듯한 비명소리와 함께 신랑은 사진을 숨기려 여기저기 다니고 있었습니다. 시부는 뒷목을 잡고 쓰러졌고 도련님과 동서는 그런 시부를 데리고 병원으로 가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고 하더군요. 나중에 시댁에서는 동서에게 진단서를 안 떼줘서 일이 이렇게 된 거라고 같이 책임을 지자고 했대요. 그 모습에 도련님이 화가 나서 시댁과 아예 연을 끊었다고 얼마 전에 동서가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저는 남자 보는 눈이 엉망이라 이렇게 되었지만 동서라도 거지 같은 시댁에서 탈출했으니 제 덕을 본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저는 상간녀 소송과 양육권 소송을 포함해 이것저것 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변호사 말로는 전부 승소할 가능성이 많아서 특히 위자료를 많이 받는 걸 중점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모든 일이 끝나면 저도 제 이야기를 다시 들어보고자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일은 많이 있지만 잘 해결되길 여러분도 함께 기원해주세요. 지금까지 제 긴 사연 들어